안녕하세요. 예진리티비의 예진간사님이에요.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이제 곧 있으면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에요. 여러분은 어린이날 기대가 되시나요? 간사님 어릴 때 오월 오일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왜냐면 선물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선물 싫어하는 사람 없죠? 맞아요. 그래서 간사님은 선물을 좋아했는데 하루는 간사님 엄마가 오월 오일이 아닌 일주일 전에 선물을 준 거예요. 그리고 간사님한테 예진아, 절대 이 선물은 그 전에 뜯어봐서는 안 돼. 오월 오일 어린이 주일날 꼭 봐야 된다 라고 했는데 간사님이 이 안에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뜯어보고 싶었는데 과연 간사님은 그 시험을 이겼을까요? 그 유혹을 이겨냈을까요? 여러분, 맞아요. 세상을 살다 보면 유혹이 너무너무 많아요. 유혹이 뭐죠? 유혹은 뭐냐면 나쁜 길로 인도하는 거예요. 우리를 하지 말라는 길로 계속 가게 하는 건 사탄인데 사탄이 우리에게 유혹을 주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도 사탄의 말에 쑥닥쑥닥 쑥닥쑥닥 듣고 유혹에 넘어진 적 많이 있죠? 간사님도 너무 많았어요. 거짓말도 하면 안 되는데 야, 거짓말해. 사탄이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래서 간사님은 간사님이 먹었는데 내가 먹은 거 아니야, 그거 누가 먹었지? 이렇게 거짓말을 한 거예요. 여러분도 세상에 살면서 많은 거짓말을 하면서 또 유혹에 넘어가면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들 하면서 살고 있죠? 오늘은 간사님이 그 유혹에서 승리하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헉, 정말요? 간사님 정말 승리하는 방법이 있다고요? 그럼요. 바로 승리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그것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에요. 오늘 예수님이 어떻게 승리했는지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많은 유혹들이 있는데 그 유혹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는 방법을 배울 건데요. 하나님, 이 시간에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많은 유혹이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기 싫을 때도 있고 또 예배를 드릴 때 너무 힘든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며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오늘 예수님께서는 침례를 받으신 후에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광야의 길을 갔어요. 광야에서는 맛있는 음식도 없고요. 많은 친구들도 없어요. 정말 외롭고 쓸쓸한 곳이에요. 그런데 그곳에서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곳이에요. 예수님은 그곳에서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잘 훈련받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훈련을 받았죠. 근데 훈련이 끝난 후에 예수님께서 시험을 당하셨어요. 바로 그 유혹 말이죠. 사탄이 예수님을 유혹하러 왔어요. 너 예수 배고프지? <laughs> 너가 배고프니까 나는 먹을 거로 너 유혹할 거야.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한번 먹어봐. 그러면 널 인정해줄게. 라고 이렇게 말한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배가 엄청 고팠을 텐데 과연 그 떡으로 만들어서 먹었을까요? 아니요. 예수님은 그 사탄의 말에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어요. 바로 말씀으로 말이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야, 사탄아. 이렇게 말하며 사탄아 물러가라 말했죠. 사탄은 그 말씀으로 못 이기고 도망갔어요.
아씨, 내가 졌다. 두 번째, 또 사탄이 오지 않았을까요? 아니요. 더 큰 유혹과 시험으로 사탄을 찾아왔어요. 예수님한테. 야, 너가 나한테 한 번만 절하면 예수 너 이 땅의 모든 걸 줄 거야. 은과 금과 돈과 맛있는 음식과 친구와 부귀 영화까지. 갖고 싶지, 갖고 싶지? 사탄이 이렇게 말한 거예요. 헉, 간사님이었으면 너무 갖고 싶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또 말씀으로 이렇게 승리했죠. 여호와만 섬기라고 했어. 더 큰 유혹과 시험으로 사탄을 찾아왔어요. 예수님한테. 성전에 예수님을 데려가서 떨어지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헉, 세상에. 그럼 다치지. 아니, 너가 만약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천사가 날아와서 널 지켜줄 거야. 구원해 주실 게 틀림없다고. 과연 예수님은 뛰어내렸을까요? 아니요. 뛰어내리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또 말씀으로 말했죠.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라고 하셨어. 사탄아, 물러가라. 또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또 사탄을 말씀으로 이겼어요. 이 말씀으로 사탄은 세 번 더 사탄을 이겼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말씀이 있을까요? 말씀이 있는 친구들은 사탄에게서 승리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친구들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결국 사탄에게 지고 말죠. 여러분은 말씀을 얼마나 읽으시나요? 그 말씀으로 무장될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삶 속에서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유를 이제 알겠죠? 정말 유혹 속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잘 준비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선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으로 승리해야 되는 거 꼭 기억하시고 예수님처럼 우리가 한 주 동안 잘 준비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혹시 또 예수님처럼 시험당한 사람을 본 적 있지 않아요? 바로 아담과 하와 말이에요. 아담과 하와는 예수님처럼 시험을 받았었죠. 그렇지만 그들은 이기지 못하고 결국 넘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길을 가지 못했죠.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결코 죄를 짓지 않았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꼭 필요해요. 우리는 연약하고 약하고 무너지고 그럴 때도 있지만 우리 예수님은 결코 죄를 짓지 않으셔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한 가지로만 우리가 그 진리의 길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오늘 그 말씀을 의지하면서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하길 바랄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유혹을 받으셨지만 결코 죄를 짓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의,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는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힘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말씀으로 승리하길 바래요. 안녕.